여러분 안녕? KUSF 클럽 챔피언십 이공이오 올해도 트라이애슬론 챌린지가 돌아왔다! 트라이애슬론은 수영, 사이클, 그리고 트레드밀에서 뛰는 런까지 세 가지를 한 번에 이어서 치르는 종목이라 체력, 집중력, 멘탈까지 모두 시험받는 진짜 종합 스포츠야. 작년 남자부 챔피언 기억나지? 일 위는 경희대 의찬이와 아이들, 이 위는 부경대 마린시사, 그리고 공동 삼 위 한국체대 티알와이, 한국체대 Just Try It. 여자부는 일 위는 국민대 일심회, 이 위는 부경대 패티스, 공동 삼 위 건국대 다이길 건대, 그리고 한국체대 Just Try까지 진짜 숨막히는 접전이었어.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누가 우승컵을 가져갈까? 예선부터 결선까지 총 네 개의 레인에서 이어지는 초박빙 레이스. 한국체대, 건국대, 경희대, 성균관대, 육군사관학교까지 작년 강팀과 올해 뉴페이스 모두 총출동! 작년 왕좌의 재도전인가 아니면 새로운 팀의 반란인가? 오직 하루 동안 펼쳐지는 진짜 체력전의 끝판왕! 십일월 이십삼 일 KUSF 클럽 챔피언십 이공이오 트라이애슬론 챌린지 현장을 놓치지 마.